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매일같이 그렇게 10회, 10회, 힘드시면은 5번, 많으시면은 10번을 반복하고 하시면 허리가 구부러지지가 않습니다. 몸을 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손 높이 들고, 자, 손 높이 들고, 자, 핍니다. 여기서부터 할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들어올게요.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너희, 서희, 둘, 하나. 박수. 자, 어깨 좀 돌리세요. 어깨 좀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예. 반대로. 아이고, 좋습니다. 자, 제가 매일같이 이 동작을 해서 어르신들이 몸이 펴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옛날 동요 따라 부르기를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고향의 시작! 하나, 둘, 셋, 넷. 노래 시작! 고향의 봄. 하나, 둘, 셋, 넷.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 복싱하고 살구꽃 아기 진달래 짠짠짠 울곳 불곳 꽃대골 자리. 좋습니다. 그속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2절. 꽃동네 새동네 나의 고향. 셋, 넷. 바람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고 짜잔짠 냇가에 수양 춤추 셋, 넷. 구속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짜자잔 짜 따드드둥 따드드둥 비켜나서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드드드둥. 저기 가는 저 총각 조심하세요. 오물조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2절. 따드등 따드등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뜻뜨뜨등. 저기 가는 저 처녀 조심하세요. 오물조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새 나라의 어르신은 일찍 일어납니다. 장꾸러기 없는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아, 잘 살아보자고요.
잘 살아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먹어보세. 아, 잘 먹어보자고요. <laughs> 우리도 한번 잘 먹어보세. 잘 먹어보세. 잘 싸보세.
잘 싸보세.
아, 잘 싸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싸보세. 잘 싸보세. 잘 놀아보세.
잘 놀아보세.
아, 잘 놀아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놀아보세. 잘 놀아보세. 잘 웃어보세. 아, 잘 웃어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웃어보세. 잘 웃어보세. 손을 밑에서부터 올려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몸을 흔들면서 아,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웃어봐. 한 번 더. 서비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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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힘들어 죽겠네. 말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나. 이를 어떻게, 말이 잘 안 될라 그래.